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노종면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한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의 사퇴 촉구 결의안과 민원사주와 은폐 의혹에 대한 감사원 감사 요구안에 대하여 여야 만장일치를 기대하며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부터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특정 보도에 대해 심의를 요구하는 민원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민원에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대부분의 민원에서 똑같은 내용과 문장 구조가 발견된다는 점입니다. 심지어는 오타까지 똑같은 민원도 다수 발견됐습니다. 둘째, 민원을 제기한 사람들이 모두 류희림 위원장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류희림 위원장의 가족과 지인, 심지어 가족의 직원까지 등장합니다. 류희림 위원장이 본인의 사적 이해관계자 등에게 민원을 사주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류희림 위원장과 민원 관계인들의 관계를 의심하게 된 사건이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한 직원은 민원인 가운데 한 명이 류희림 위원장의 쌍둥이 동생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민원인의 이름이 류희림과 매우 비슷했고 이른바 구글링만 해봐도 관계를 쉽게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발견한 직원은 보고서까지 만들었습니다. 보고서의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류희림의 쌍둥이 동생이 제기한 민원이 방송소위 안건으로 올라갈 예정이니 이해충돌 방지를 위해서 위원장인 류희림은 심의해서는 안 된다. 이때 만든 보고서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는 류희림 위원장이 이 내용을 보고한 간부에게 잘 찾았다, 이렇게 극찬했다는 내용이 담긴 카카오톡 메시지까지 국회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류희림 위원장은 이 보고를 받은 이후에도 사적 이해관계자 등의 민원을 직접 심의했습니다. 그것도 여러 차례 명백하게 이해충돌 방지 의무를 위반한 것입니다. 또한 류희림 위원장은 국회 등에서 수차례 거짓 증언을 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지위와 권한을 악용해 직원들에게 위증을 교사하고 부실한 내부 감사를 유도하였으며 보복 인사까지 감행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지난 삼월 오일에 열린 우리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지금껏 류희림 위원장에게 쌍둥이 동생 민원을 보고한 적이 없다고 진술해왔던 방심위 간부가 양심 증언을 하면서 드러나게 됐습니다. 보고를 했다는 증언과 함께 더 충격적인 증언도 나왔습니다. 이 간부는 유희림에게 보고하지 않았다고 권익위에서 거짓 진술을 하고 난 뒤에 유희림으로부터 고맙다, 앞으로 잘 챙겨주겠다, 이런 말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육 개월에 걸친 류희림 위원장의 민원사주 의혹을 감사한 방심위 감사실장은 류희림 위원장에게 면죄부를 주는 감사 결과를 발표한 직후에 이 급에서 일 급으로 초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이에 결의안은 류희림 위원장의 즉각적인 사퇴 그리고 권익위와 경찰의 신속한 재조사를 촉구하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감사원 감사 요구안은 류희림 위원장의 민원사주와 이해충돌 방지 의무 위반 의혹에 대한 감사, 국회에서의 위증과 직원들에게 위증을 교사한 사실에 대한 감사, 그리고 부실한 내부 감사와 인사상의 보복 행위에 대한 감사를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 류희림 사퇴 촉구 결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사십 인 중 찬성 백오십삼 인, 반대 팔십칠 인으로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 류희림 사퇴 촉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 유희림의 민원사주와 은폐 의혹에 관련한 감사원에 대한 감사 요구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사십이 인 중 찬성 백오십육 인, 반대 팔십육 인으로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 유희림의 민원사주와 은폐 의혹과 관련한 감사원에 대한 감사 요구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십이 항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안규백 위원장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안규백입니다. 지금부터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의 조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본회의 승인을 받아 구성되었고, 어, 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십 일간 조사기간, 기관보고 이 회, 현장조사 이 회, 청문회 오 회 등을 통해서 충실하게 국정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연인원 사백오십삼 명이라는 증인을 채택하여 비상계엄 사전 모의, 국회와 선관위의 친의 및 봉쇄경위 등 내란 혐의 진상규명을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 주요 증인으로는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그리고 계엄사령관 등에 대한 청문회를 실시하였고, 계엄 당시 주요 작전시설에 대한 현장 조사를 진행하는 등 국정조사를 실질적으로 진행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어서 이번 국정조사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민간인 신분으로 계엄을 모의한 혐의를 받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에게 경호처의 비화폰이 지급되었다는 정황, 계엄 당시 국회 본관 지하 일 층 단전 및 에, 단수 행정안전부 장관이 소방청장에게 언론사의 단전 단수를 지시한 사실, 국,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 후, 어, 이, 어, 이사단 및 수방사의 출동 준비 요청 및 출동 가용 인원 파악 지시 등 이 차 계엄 준비와 관련한 정황, 어, 수방위 사령부의 벙커에 오십여 명의 구금을 하려 했던 정황 등을 새롭게 밝혀낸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정조사 특별기관에 채택한 시정 요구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원 위법적 계엄 차단 및 군경의 정치적 동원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였고, 퇴역 군인의 군 행정 및 작전 그리고 인사 개입 방지 대책을 강화하고 국민의, 어, 국무회의 회의록 관리를 강화하는 등, 어, 이와 같은 마련을 방안하, 에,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회는 이러한 헌정사의 비극이 결단코 반복되지 않도록 이번에 드러난 제도적 허점들을 명확하게 보완하도록 할 것입니다. 끝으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국정조사위원장으로서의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역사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비상계엄 망령이 사십오 년 만에 되살아났고 그 어떠한 권력도 정치의 군을 동원해서는 안 된다는 육고강학의 금기와 사회 계약이 처참히 깨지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위험하지 않는 내란은 없고 아프지 않는 종식은 결코 불가능합니다. 마침표를 찍지 않고는 다음 문장을 쓸 수 없듯 역사의 다음 페이지를 위해서는 반드시 내란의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십이삼 내란의 불가역적인 종식은 그의 온당한 책임과 죄값을 묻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가슴 아프게 강조를 합니다. 국정조사 기간 동안 진실을 응원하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끝으로 진실의 편에 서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국정조사의 열과 성을 다해주신 여러 국조위 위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단말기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가 제출한 대로 많은 협조를 해드리기 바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삼십육 인 중 찬성 백오십일 인, 반대 팔십오 인으로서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